검찰개혁의 일환으로 이제 그 김용민 의원님도 계시지만 이제 검찰개혁 입법, 어, 그 수사기소 분리와 관한 제도개혁이 국회에서 이루어질 텐데 그 제도개혁을 수행하는 검사들이 검찰의 전면에 나서야 된다.
네. 어.
그것을 위해서 기존에 아까 말한 그런 검사들은 어, 그 뒤로 가고 그 정치 검찰을 해체하고 개혁적인 검사들이 어, 법무부와 대검에서 중책을 수행해야 된다.
네. 네.
그것이 개혁적인 검사 인사, 정치 검찰 해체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아직 그 법무부와 대검의 검찰 인사가 진행이 되지 않아서 저 자리에 아마 임은정 검사도 있었을 건데 저 보고를 받는 자리에 아마 검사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거예요.
네.
임은정에게 보고를 하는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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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, 그거를 현실적으로 인식을 하면서 매우 힘들었을 텐데, 그러니까 세상이 바뀌었다는 거, 수사기소 분리, 이 검찰 개혁을 해야 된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개혁적인 검사들이 앞으로 대검, 법무부, 각 그 검찰청에서 중책을 맡아야 된다.
아. 아, 그건 달콤합니다. <laughs> 네. 아유, 달콤해. 네. 네.